원피스 최신화인데 조로는 바보입니다. 원피스 연재 중 가장 큰 의문, 이 년 동안 수행이 끝나고 길치조로가 약속 장소에 일 등으로 찾아온 믿을 수 없는 모습이 등장했었는데 여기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화면은 잠시 과거로 돌아가 페로나의 도움으로 조로는 루피가 정상전쟁에 참여해 소중한 형제 에이스의 죽음을 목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. 약간의 시간이 흐른 뒤 루피의 이름을 부르며 샤본디 제도로 달려온 뜬금없는 조로의 등장에 당황한 샤키가 신문을 못 봤냐고 질문하자 조로는 당당하게 그게 뭐냐면서 궁금해하는데 근육내 조로의 청순함에 샤키가 직접 신문을 가져와 지금으로선 신세계를 항해할 수 없으니 너희들은 각자 쿠마에게 날려진 섬에 남아 수행을 해야 했고 루피의 문신은 오직 동료들만 알 수 있는 암호였다고 설명해줍니다. 그제서야 이해한 조로는 부끄러워하고 샤키는 쿠마가 아직 섬에 있으니 돌아갈 수 있게 부탁해보라고 말해주자 조로는 고맙다며 황급히 밖으로 달려나가지만 잠시 후 문이 다시 열리면서 조로는 추하게도 이번 일만큼은 동료들에게 비밀로 해달라고 당부합니다. 다시 돌려보내달라는 조로의 뻔뻔한 부탁에 쿠마가 짜증을 내는 진기한 광경이 스쳐 지나가면서 조로가 이 년 전 미리 가봤기 때문에 일 등으로 샤본디 제도에 도착할 수 있었다는 숨겨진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